하나, 둘, 셋. 아, 근데 머리가 지금
정대로 가야 되는데.
네.
오늘, 오늘부터 스타일리스트 전진호 실장님 밑에서 어시스트로 며칠간 체험 근무를 하고 스타일리스트 디렉팅을 하는 업무를 맡게 돼서 지금 일 배우러 가고 있어요.
아, 예.
저 엄청 빨라요. 번개 같은 여자예요. 후다닥 딱딱! 말귀 척척 알아듣고 컴온 다 잘할 수 있어요. <laughs>
그러면
음, 안녕하세요.
어. 야, 애들 다 캐치하고 있고 좀 늦게 나온다.
안녕하세요. 저요? 죄송합니다, 선배님. 죄송합니다.
좀 짜증도 내고 하는데 너가 잘 참, 너가 잘 참아야 돼. 인격 모독까지는 안 해.
저 잘 참아요. 참을 수 있어요.
너 어차피 처음 오면은 뭐라 잔소리 안 하게 있어.
잘할 수 있어요. 잘해요. 저 일 진짜 잘해요.
일단 좀 편하게 옷 갈아입고 일 한번 시작하자.
네.
우리 애들하고 친해지고.
네, 알겠습니다.
왜 표정이 왜 그래?
겁나서요.
<laughs>
일단 폼이 뭔지, 뭔지 알아야 돼서 오늘은 이걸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따가 더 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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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면 쓸모가 없을 것 같지만 적당히 풀어져 있지만 긴장감이 느껴지는 게 진짜 일하는 것 같아요. 아주 살짝 눈만을 세게 이따가는 해준 것 같나 이렇게? 근데 쉽지 않아요. 이렇게 넣어도 돼요? 아, 네. 잘했어요? 네, 잘했어요. 아? <laughs> 칭찬받는 거 좋아해요. <laughs> 안 나네요. 슬프다 냄새 맡고 싶어. 제가 약간 누린내, 발가락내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인형을 사면은 그 인형 이제 엉덩이 부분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 애들이 있어요. 일종의 삶의 재미라고 할 수 있죠.
내가 너한테 승미야 그거 빨리 줘 이러면은 네가 그걸 바로바로 찾을 수 있게 기억을 해놔야 돼. 안 그러면 좀 짜증이 나니까. 어.
저 짜증난다는 말이 나중에 어떻게 변할지 되게 걱정이 되는데요.
카메라에서도 욕을 못하는 거지.
<laughs> 속으로 그냥 욕하면 돼요. 뭐래? 속으로 다시 삭히면 됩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하면 돼요.
저희 세탁소가 있어요. 사장님 이렇게 나가면.
네.
그래서 이거 맡기고 찾아올 게 있어서.
점심도 제가 이제 사오면 되는 거죠?
네, 그렇게 그거는.
네. 외근입니다, 외근. 추우니까 옷을 단디 입고 실장님이 시키신 임무를 잘, 잘 완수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에스키모인 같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전진우 실장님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배고파. 오늘 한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벌써 배가 고프네요. 안녕하세요.
네.
매일 먹으면 이 맛을 몰라. 서서 먹어서 그런가? 추워서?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. 겨울철 별미네요, 별미. 음. 제가 스태프들 먹기 전에 한 번 먹었는데 스태프들이랑 같이 또 다시 먹을 준비가 아직 되어 있어요. 네, 몰래 먹은 건데 <laughs>
몰래 일 인분 해치웠던.
또 먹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떡볶이가 너무 맛있어서 <laughs> 나 또 먹고 있어.
어. 왜 안 먹어?
저는 먹고 있어요.
이거 먹고 왔지?
아니요? 먹고 있는데?
때가
그러니까 오실 때.
그냥 노가다 수준이거든요. 사람도 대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. 나는 지금 별로 없는데 우리 애들이 나 때문에 힘들겠지? 우리 애들은 내가 잘해주니까.
정말 그렇게 생각할까요? 저분들의 말씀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?
너 잘해주지. 야, 왜 피해? 얼마 얼마 안 됐으니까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아니지, 무리야.
같이 미팅도 하고 이런 거 나가면서 배우는, 배우면 되니까요. 저도 되게 힘들게 막 옷을 픽업하고 하거든요. 그걸 알아, 가르쳐 주려고. 스타일리스트 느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아니 그냥 그냥
<laughs> 맞아요. <laughs>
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저만 있고.
경쟁자가 될 수 있어요. 경쟁자가 될 수 있는 의향이 충분히 있습니다. <laughs>
제일 먼저 없어졌으면 좋겠는 사람 누구?
아이, 되게 위험한 질문이죠, 그거는.
네, 드디어 오늘, 아 드디어는 아니구나. 그럼요, 뭐 이게 한두 번 하나야. 만 칠 년 차인데. 팀도 다 해놔.